할까 말까 고민할 때가 많거든요. 저는 무조건 해야 하는 스타일이에요. 하고 후회하자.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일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은 뭐 살아있다는 것도 있지만 살아있어야지만 선택을 할 수 있고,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무조건 해라. 무조건 해야지만, 저도 무조건 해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어려워서 안 하고 했으면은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것 같아요. 어떤 사건을 했을 때 아, 이와 유사한 사건들을 제가 파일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럼 그때는 내가 어떻게 분석을 했지? 그리고 아, 그리고 그때 분석했던 게 잘못됐다 라고 한다면은 이걸 좀 업그레이드 시켜볼까? 라는 생각도 하고, 또 기존의 사건들이 결과적으로 유죄를 받았는지 무죄를 받았는지도 한번 따져보고, 그러던 이 샘플들이라고 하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뭐가 되냐면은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칼이 많아지는 거예요. 도구가. 이 샘플이 없는 사람들은 사건 들어오면 인터넷만 검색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사건만 해결하기 급급하지만 전 샘플이 많아지니까 어디 가서도 사례를 보고 얘기를 할 때 이러한 케이스들은 내가 십 년 동안 봐왔는데 이 사건의 대부분 이런 행동 패턴을 보입니다, 판사님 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판사 입장에서도 어 그런 게 십 년 동안 해보면 이런 게 몇 건이나 됩니까? 제가 일 년에 했을 때 한 열 건 정도가 이런 유사한 케이스였는데 대부분은 이런 이런 행동을 보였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뭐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샘플이 없는 사람들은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요. 그냥 내 눈에만 그렇게 보입니다. 이게 이겁니다. 그럼 왜요? Why에 대해서 답변을 못해요. 기록이 있는 사람들은 Why에 대해서 설명할 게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지금 여기서 계속 떠들고 있는 얘기들이 세월호, 백남기 이런 것들 다 샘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떠들 얘기들이 많고 책을 내더라도 할 말이 너무 많아요. 지금 제가 책을 냈는데 저기 다 못 담았어요. 너무 많다고 입으로 나누자고 얘기도 하는데 이분은 제가 쓸지 말지는 고, 고민이긴 하지만, 이게 샘플이 많은 사람들은 가장 그 제가 주변에서도 그런 샘플 많이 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은 박학다식해요. 그리고 말을 할 때 설명을 비, 전에 있는 사건을 꺼내서 비유하면서 설명하기 때문에 이해도 되게 쉬워요. 근데 샘플이 없는 사람들은 어려운 용어만 써요. 알 수 없는 용어들. 그리고 Why에 대해서 질문하면 답변을 하나도 못해요. 실제로 저는 대학교에서 강의할 때 샘플을 보여주고 그 샘플 하나 가지고 한 시간 넘게 떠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사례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게 case, case study라고 하나요? 뭐 하여간 그런 그 케이스를 만들어 놓게 되면은 영상 분석뿐만 아니고 다른 저 일 또는 공부 또는 이런 거 했을 때 샘플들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 넣을수록 자기한테는 평생에 칼이 하나 둘씩 계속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상한 사람 만나면 그 칼 꺼내면 돼요. 다 케이스가 있으니까. 예. 실제 형사사건에서 무죄받는 확률은 거의 없어요. 형사사건에서는. 거의 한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뭐 저기서 기사 본 것 같은데 기소가 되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유죄가 나오지 무죄가 나올 확률 거의 적거든요.
근데 그 사건들을 하는 데 있어서 억울한 사람인데 알면서 그런 거 똑같잖아요. 의사가 사람이 죽어가는 거 알면 수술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아, 돈 없어요? 아, 안 할래요. 그거는 뭐 히포크라테스 선서 뭐 그거 있잖아요. 똑같아요. 저도 봤는데 진짜 이 아들이 성추행 안 했는데 내가 봐도 손이 그게 손이 아니고 다른 건데 경찰은 손이라고 주장을 하고 이 아들은 울고 엄마하고 끌어안고 울고 있고, 근데 그거를 보고선 돈 얼마 주세요, 얼마 더, 아 이거 아니면 안 해. 이 협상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냥. 그래서 아 거기 어느 정도까지 되시냐고 물어보면은 아, 이 정도까지 안 될까요? 뭐 오십 퍼센트까지 깎으신 분도 있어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뭐 잘 되면은 뭐 밥 한번 사주세요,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그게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 일을 이 길게 할 수 있었던 원천이 되는 거예요. 돈 되는 것만 했으면은 아마 황민구 저거 사기꾼 일밖에 안 됐을 거예요. 돈은 지금보다 한 열 배, 백 배 더 벌었겠죠. 큰 사건들 뭐, 긴 뭐 로포, 큰 대형 로펌에서 뭐 큰 화, 뭐, 뭐 수백억짜리 막 화재 사건 가져와가지고 상대 측에서 이게 불꽃이라고 하는데 불꽃이 아니다, 불꽃이 아닌 거로 써달라 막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아 그거 제가 뭐 써주고선 그쪽에서 뭐 한 건당 막 어마어마하게 돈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일량은 정해져 있, 있긴 하지만 그래서 대부분 다 받아요. 네. 그런 것도 회복해 보려고 술도 많이 먹어보고, 특히 막 잔인한 장면, 아이들 막 학대하는 거, 동물 죽이고 막 이런 것들, 막 애를 들고서 막 밖에 던지고 막 이런 장면들 다 보거든요. 우리 지금 티비에 뭐 이 티비 뉴스에 나오는 것도 제가 거의 다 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굉장히 이게 감정이입이 돼요. 내 아이, 내 와이프, 내 가족. 그 감정이입이 되면 미치겠는 거예요. 와, 그래서 제가 어, 한 삼, 한 오 년 전만 해도 와이프한테 계속 얘기해서 그만두고 싶다고. 요즘에도 얘기해. 그만두고 싶다고. 오늘 나올 때, 어저께도 와이프한테 얘기해서 아, 이거 그만두고 싶다고. 하기 싫다고. 최근에 이제 아이 학대 사건 하나 들어왔는데 아, 하기 싫다고. 세상에 사람들이 이렇게 악한 사람이 많은데 그걸, 그걸 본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다. 천사들 봐도 모자랄 판에 지금 악마들만 보고 앉았으니 나도 좀 미칠 것 같다. 그러면서 또 아침에 또 출근해서 사건 보면은 아, 내가 이걸 해야 된다. 제가 안 하면 또 거짓말 할 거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왜곡할 거고. 누군가는 또 이거를 때린 걸 가지고선 아니다, 훈계 차원에서 한 거다, 이런 소리를 하고, 누군가는 아이 음부에 손이 들어가서 성기를 만지는 장면이 있는데 실제 사건입니다. 만지는 장면인데 저는 음부 만졌다고 썼는데 누군가는 어떻게 해석했냐면은 팬티는 만졌으나 성기는 닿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쓴다고요. 로펌에서. 그 특정은 하진 않지만 어떤 사람들, 그런 분석하는 사람들 섭외해가지고.
그걸 보면은 그 사람들 돈을 위해서 서, 팬티는 만졌으나 성기는 닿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는데 그걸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성추행당한 피해자는 억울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죄가 나와버리면. 그러니까 그거를 보니까 내가 해야겠다. 나한테 들어왔으면 내가 해야겠다. 안 그러면은 이거 진짜 내가 영상 분석을 진짜 십 년 동안 해서 이만큼 쌓아놨는데 사짜들이 비슷하게 나 따라서 하면서 그거를 돈으로 다 챙기고 있으면은 내가 미쳐버릴 것 같은 거예요. 내가 지금 동안 쌓았던 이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것 같아서 내가 있을 때까지는 잘 버티다가 후학 양성을 해서 넘겨주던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사명감이 좀 많이 있고, 두 번째로는 제가 그 사람이 죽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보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저도 죽어서 볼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솔직하게 제대로 분석해 놓으면은 그분들이 나중에 저한테 칭찬할 것 같아요. 고맙다고. 그래서 그냥 보는 거예요. 아, 신뢰가 깨졌다. 아, 핑계를 많이 댔어요. 신뢰가 깨졌다. 이런 곳인지 몰랐다. 뭐 소비자 보호에 고소를 하겠다, 고발하겠다. 다 하시라 그래요. 다 하시라고. 저는 다 하시고 제가 잘못되면 환불해드리겠다. 그 정도 깡 없으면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러면 소비자 컴플레인 걸고 오면 그거 무서워서 있는 대로 못 쓸 거잖아요. 그 사람이 밤새도록 전화해가지고 뭐 죽여버린다 살린다 막 그러면은 그렇다고 아, 안 만졌어요 라고 쓰, 쓰면은 그게 무슨 분석하는 사람이에요. 학자도 아니고 배운 사람도 아니고 진짜 안 배운만 못하는 그런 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거 한번 하시, 저도 무서운 게 그걸 한번 하는, 하는 순간 그런 거죠. 도둑질도 한번 하, 하는 거 쉽지만 어렵지만 한번 하고 나부터는 계속 도둑질 한다고. 사람도 한번 죽이면서 계속 죽이듯이. 그거 한번 하면 좋아하면 계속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전 철칙이 있어요. 그냥 내 마음대로 쓴다. 제가 분석을 잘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억울하게 누명을 쓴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라도 제 분석 때문에 혹시 제가 잘못한 것 때문에, 잘못한 실수 때문에 억울하게 피해를 입으셨다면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도 저는 제 마음대로 쓸 거예요. 제가 분석을 해주면은 한 명은 죽고 한 명은 사는 거예요. 한 명은 유죄, 한 명은 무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분석할 때마다 항상 적은 생겨요. 항상 나쁜 소, 좋은 소리도 듣고 나쁜 소리 두 개 다 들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건 이제 분석이 안 되는 거는 판독 불가로 해서 접수 아예 받질 않아요. 제가 그래서 사전 테스트를 봐요. 이게 제가 사건을 해결할 수 있으면 그때 제가 돈을 받는 거지, 모르겠는데 그걸 돈을 받고 나서 나중에 모르겠습니다 하면은 그건 사기꾼이잖아요. 그래서 모르겠는 건 모르겠다고 얘기하고 아예 안 받아요. 그러니까 저희 들어오는 사건 중에 열 건 중에 한 두 건 정도만 접수가 되고 여덟 건은 제가 안 된다고 다 돌려보내요. 무죄 받았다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에요. 저 때문에 도움을 받으셔서 어, 뭐 무죄를 받으셔서 생활이 윤택해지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시는 분들, 그분들이 한 한 번씩 메일을 보내주신다든지 문자로 보내주신다든지 또는 전화를 해요, 사무실로. 그게 일 년에 몇 번씩 있으면은 원동력이 되고 더 열심히 하게 돼요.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 직업이에요. 억울한 사람을 무죄받게 해줬다는 거. 그 사람은 평생의 죄인이 될 수 있었는데 이제 다시 선량한 시민으로 돌아간 거잖아요. 억울한 누명도 풀어주고. 그러니까 판사님들이 하는 일도 중요, 뭐 위대하시지만 저 스스로도 그런 걸 볼 때마다 위대하다고 생각을 해요. 스스로. 씨에스아이는 거의 안 봐요. 다 가짜이기 때문에. 구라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 보이면 너무 틀린 게 많아가지고.
네, 네. 영화에서 나오는 영상 분석 뭐 띠디디 띠디디 해가지고 막 뭐 여기 막 문신 나오고 막 보임 패턴 해가지고 저 사람이 동인이고 그런 거 없어요. 네, 그거 있으면 다 잡았죠, 뭐 범인들. 그 대한민국은 범인들 거의 다 구십구 퍼센트 잡아요. 예. 씨씨티비가 저 오는 동안에도 한 수천 번 찍혔을 거예요, 저를. 그래서 요즘엔 기술이 좋아져서 범인이 어디서 뭔가를 했다 그러면은 그 동선 추적하면은 집까지 가요. 경찰 집까지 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예. 하느님 만났을 때, 뭐 부처님 만났을 때 저 이런 거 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변호인은 변호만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통해서 보이는 걸 보인 대로 얘기하면서 무죄를 받는다는 거는 굉장히 신이 주신 축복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사명감, 뭐 정의감 이런 것들이 본인 스스로 만약에 사건 해결하면은 굉장히 뿌듯할 거예요. 특히 미제 사건 같은 거. 미제 사건도 해결한 것도 있거든요. 그 평생에 막 십 년, 이십 년 동안 유가족들은 사건도 범인도 못 잡았는데 그걸 분석해서 범인을 잡는데 일조를 했다. 그만큼 잘한 일이었어요, 세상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 직업을 선택하신 분들은 아마 제대로만 정상적이고 보이는 것만 보이는 대로 얘기를 하고 감정한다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직업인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팬티는 만졌으나 성기는 닿지 않았다. 이건 뭐 개소리잖아요. 근데 그게 먹힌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분석한 결과가 있는데 위변조 되지 않았다라는 결과를 냈는데 저를 제 논문들을 끄집어내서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서 보고서를 제출한 사람들도 있어요. 황민구의 논문에는 뭐 이런 이런 오류가 있기 때문에 위변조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소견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다면서 이 증거 하나밖에 없는 증거물을 흙탕으로 만들어서 재판부에서 못 쓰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럼 저는 가서 따져, 좀 만나서 얘기하자. 도대체 왜 그렇게 행동을 하는지. 그러니까 자기 소견만 얘기하면 되는 건데 이걸 이제 돈벌이 이용 수단으로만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쉽게 일을 놓지를 못하겠어요. 예.
좀 제가 일상적으로 느꼈던 사건들, 에피소드, 또 제가 생각하는 사람들, 의뢰인들에 대한 저의 생각, 그런 것들이 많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무겁지 않은, 어떻게 보면 읽어본 분들이 다 똑같이 하나같이 한 얘기들이 있어요. 읽기가 쉽다고. 읽기가 쉽고 좀 재미난 글도 많이 넣어놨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특히 영상 분석이 어떤 건지, 또 영상 분석을 통해서 억울한 사람이 어떻게 무죄를 받았는지, 그러니까 억, 억울한 것도 있고 슬픔도 있고 절규도 있지만 끝, 끝에는 희망과 또 해결하면서 느끼는 그런 어, 즐거움들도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이게 서점에서 한번 예, 꼭 구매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아, 난 돈이 없어서 못 보겠다 하신 분들은 얘기하시면은 제가 뭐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예, 몇 페이지라도 찢어가지고 보내드리든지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